여러분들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저는 성실한 TV 엄현석 회계사입니다. 오늘은 특별 게스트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죠.
아, 네. 하성우 회계사라고 합니다. 네, 반갑습니다.
<laughs> 오늘 저희가 여기 어떤 일이죠?
저희 이제 고객사에서 뭐 이제 경정청구 업무를 저희한테 의뢰를 해서 저희가 이제 세무서에 경정청구서를 접수를 하러 왔습니다.
보통 어느 정도 걸리나요? 받는데?
뭐 이게 접수를 하면 이제 60일 이내에 이제 답변을 주는 걸로 이제 국세기본법에 되어 있습니다. 네.
오늘 뭐 가능성이 좀 있어 보이시나요?
뭐 가능성이 있으니까 업무를 시작을 했고요. 네, 좋은 결과가 있기를 네, 저도 이제 고대하고 있습니다.
보통 이렇게 이제 우리가 이제 사람들 많이 만나다 보면은 막연하게 아 이거 또 돈 많이 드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시는데 어떻게 진행되나요?
기본적으로 이게 저희가 이제 내는 세금에 대해서 절세를 하는 거다 보니까 뭐 이제 과거에 이제 해석이 좀 불분명했던 거에 대해서 뭐 새로운 해석이 나왔거나 아니면 뭐 법원 판결이 나왔을 경우에 이제 경정청구 업무를 진행을 할 수 있게 되는 거고, 아니면 이제 뭐 저희가 이제 세무 신고할 때는 불분명한 부분에 대해서 뭐 검토가 좀 부족했거나 아니면 저희가 이제 세금을 좀 과소하게 신고하게 되면 가산세가 붙게 됩니다. 그래서 가산세가 이제 뭐 예를 들어서 한 5년 정도 전에 세금이 이제 과세될 경우에는 가산세가 이제 본세의 거의 절반 수준이 되는데, 그런 가산세 리스크를 방지하기 위해서 뭐 애초에 좀 보수적으로 신고를 하고 향후에 이제 경정 청구를 진행을 해서 세액을 환급받는 방법으로도 진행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. 네.
아무튼 초기 비용은 뭐 없는 거죠?
뭐 일반적으로 저희 고객님들과 계약을 할 때는 뭐 이게 당연히 이게 성공을 담보를 두고 하는 거다 보니까 뭐 저희가 이제 기본 착수금이나 이런 건 받지 않고 이제 성공 보수에 대해서 청구를 하고 있습니다. 뭐 고객님 환급받는 금액의 몇 퍼센트를 청구를 한다거나 이런 식으로 하기 때문에 뭐 고객님들 입장에서는 뭐 이게 일이 안 되더라도 추가 비용이나 이런 게 발생을 하지 않고, 또 고객님들이 우리가 이제 또 열심히 해서 고객님 돈을 많이 환급 받아줄수록 고객님도 좋기 때문에 고객님들도 이제 이런 형태의 계약을 네, 선호를 하는 편입니다. 네.
알겠습니다. 아무튼 오늘 저희 하는 업무 잘 돼서 고객님이 많이 환급 받았으면 좋겠네요.
네. 아, 당연하죠. 네.
<laughs> 일단
뭐 저도 돈을 벌어야 되지만 뭐 더 많은 돈을 고객님들이 벌어야 되는 게 기본이기 때문에 네.
<laughs> 알겠습니다. 관련돼서 문의하실 분들은 여기 이메일 주소 제가 알려드릴게요. 하성우 회계사 이메일 주소랑 제 이메일 주소 알려드릴 테니까 거기다가 편하게 문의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뭐 가실까요?
네, 가야죠. 네.
<laughs> 가시죠.